박수 치면서 찬양해요.
세상 모든 풍랑오는 힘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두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주님 닮은 길에서 어둠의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되고 주의 긍휼을 의지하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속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거니 내게 정죄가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 없겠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 다 함께 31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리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마리아 쉼터 정기 수요 예배로 하나님 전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오늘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해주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가을 많은 열매를 계절에 열매 맺는 계절에 가을을 맞이해서 하나님 계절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영의 아버지 열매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열매를 바라보고 계신다며 아버지 각자 각자에게 주신 열매를 다시 한번 더 하나님 돌아볼 수 있도록 영혼의 때를 위해서 돌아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주 지역에 이 지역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 쉼터를 세워주신 것은 하나님 뜻이 계셨기에 하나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많은 영혼들을 아버지 정말로 주님께 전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나타내고 증거하라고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저희들이 이 세상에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멘.
구원이라는 그 생명을 주셨습니다. 참 복된 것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아버지 감사보다는 하나님 불평 불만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피의 공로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의롭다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 기쁨과 감사함으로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각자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하나님 주님 모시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바울 사도처럼 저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저 위의 것을 바라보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때를 위해서 영의 생각을 위해 아버지 영의 생각은 생명이요 아버지 하나님 생명이라 하셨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쉼터가 아버지 정말로 많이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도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여서 이곳에 아버지 강건하여서 이렇게 같이 예배 드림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 그 영혼을 하나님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오직 하나님과 1대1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성령님을 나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이며 아멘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의 구주로 우리 마음속에 아버지 주인으로 왕으로 나의 생명으로 예수님을 모셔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간에 또 이 쉼터를 운행하고 또 리드하고 모든 가서 이끌어갈 때 우리 강상 목사님에도 성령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지혜를 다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일을 하나님 진행할 때도 하나님 모든 것도 기도하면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안목도 열어주시고 모든 것도 붙들어 주셔서 용감을 강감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모든 또 말씀을 전하여 우리 김만철 목사님 위에도 하나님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생명의 말씀 복된 말씀 주실 때에 아멘 아멘 화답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능력이 되게 하시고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축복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받아 주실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눈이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한 주간 동안 지나게 하시고 그래도 귀한 말씀과 찬송과 기도로 주 앞에 힘을 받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온 천지만을 창조하시고 이분들에게 선물로 주신 감사할 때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주 앞에 나와서 함께 찬송하며 기도하는 중에 주께서 주신 것들을 주님께 드리오니 주께서 받으시고 정말 오병의 역사를 이루시사 더 부흥 발전되게 하셔서 아버지 나라와 은혜가 더 풍성하게 되시는 저희 또 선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요한복음 16장 31절에서 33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시간 방근숙 선교사님 나오셔서 특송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박수치며 힘차게 찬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미가이를 좀 높여주시면 돼요. 미가이. 이 세상은 날이 갈수록 악해져가고 원거리마다 넘쳐나는 죄악의 물. 오라 오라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자. 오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사랑과 장차 그가 번지고 어둠의 길을 방황하며 소리 지르네. 오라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자. 오라 우리가 내
잘 지내셨습니까? 한 달이 금방 오는 것 같아, 나한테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잠자고 하면 한숨 쉬면 금방 한 달이야. 아마 나이 든 사람들은 더 그럴 거예요. 왜 세월이 이렇게 빠른가 하고. 그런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제일 생각했던 게 뭐냐 하면 빨리 어른 돼서 공부하지 말아야 되겠다. <laughs> 저 학교 다닐 때 그런 생각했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안 한 것처럼 그랬는데, 에? 학교 다닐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진짜. 아, 난 빨리 어른 돼가지고 학교 다닐 때 제일 하기 싫은 게 뭐예요? 다 똑같으네. 공부예요, 공부. 그래서 저는 어려서 학교 다닐 때 그랬어요. 아, 빨리 세월이 빨리 가가지고 공부 안 하는 시대가 왔으면 좋겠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안 들어주셔서 지금까지 공부를 하고 있어. <laughs> 지금까지 설교하려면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러니까 내 생각하고 하나님 생각하고는 다 틀리고 세월 흘러서 공부 안 할 것 같았는데, 어? 지금까지도 공부하는 그런 세월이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생각과 내 생각은 늘 다르다는 사실을 오늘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요한복음 16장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다락방에서 마지막 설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지막 설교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 나 3년 동안 쫓아다녔지만 너하고 나하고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됐다. 제자들은 아무도 모릅니다. 왜 헤어지는지도 모르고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너하고 너희들하고 나하고 이제 헤어질 때가 됐다. 이 중에 나를 팔 자도 있을 것이고 이제 너희들은 나를 다 떠날 것이다. 그리고 이제 나 혼자 있을 그런 시간이 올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3년 동안 쫓아다녔던 그런 제자들 앞에서 그런 말씀을 하면 제자들이 무슨 대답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제자라면 3년 동안, 예를 들어 나하고 이제 3년 동안 잘 살던 내가, 야, 내가 이제 너희들하고 떨어질 때가 됐어. 아니면은 나 혼자 있을 때가 이제 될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응?
걱정 마세요.
아무 소리도 안 해요? 아무 소리도 안 해? 어? 그래서 가지 말라 그래야지. 아유, 가지 마세요. 아, 왜 그러세요? 어? 지금 뭐 붙잡는 신용이라도, 진짜 안 붙들었더라도 붙잡는 신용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제자들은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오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다 헤어진다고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자, 다 같이 시작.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세상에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여러분, 헤어지는 입장에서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더라는 이 입장에서 제자들이 아무 소리를 못하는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말을 한 것은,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무엇을 누리기 위해서요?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여러분, 주님과 헤어지는 제자들의 모습이 평안할까요? 안 평안할까요? 아이고, 그동안 떨어져서 댕기냐고 얼마나 똥줄 쳤는데 이제는 편안해갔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까요? 아쉬운 마음이 있을까요? 아쉬운 마음이 있지요. 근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너희들하고 떨어져 있는 것은 너희들의 평안을 위해서, 너희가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그리고 내가 떨어져 있지만, 내가 너희들하고 떨어져 있지만, 따라합시다. 너희는 환난을 당하나. 여러분, 주님 떠나면 어떠한 어려움이 많이 오는지 모릅니다. 너희는 나하고 떨어져 있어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 그러나 너희에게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가 온다? 평. 뭐가 온다? 평안이 오는 게 아니라 환난이 온다. 여러분, 예수 떠나면 평안이 있을 수가 없고 환난밖에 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 예수 모시고 평안한 게 낫지, 예수 떠나가지고 환난 오지 아니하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떠나면 다 환난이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내 마음에 예수님 계시면, 내 마음에 예수님 계시면, 따라합시다. 내 마음에 예수님 계시면 세상을 뭐 한다고요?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살아가는데 요즘에 다 여러분 아주 편안하게 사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무슨 걱정이라도 다 있을 겁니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 예수가 계시면 여러분 마음속에 편안해질 뿐만 아니라 그 세상을, 환경을 이기고 병마를 이기고 물질을 이기고, 아멘을 안 해도 계속 할 거예요. <laughs> 그죠? 여러분, 예수가 여러분 마음속에 있으면 여러분 환경도 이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물질이 부족한 것 없어도 여러분 예수가 내 마음에 있으면 그것도 이길 줄 믿습니다. 병마도 예수가 내 마음속에 있으면 여러분 다 이길 줄 믿습니다. 주님이 헤어져 있고 자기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지만 너희가 사는 데는 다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내 평안이 있으면 다 내가 이길 수 있게 해줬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서 다 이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세상을 이긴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싸움을 해서 이겨야 되는 것이냐? 아닙니다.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즉 약한 사람은 강해져 가지고 이기는 거냐? 아닙니다. 아니면 물질 없는 사람이 내가 저 사람보다 물질이 없으니까 더 많이 물질을 부어 더 많은 물질 가지고 다 그냥 가라앉혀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겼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자, 세상을 이겼다고 하는 말은 이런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을 따라가는 자세. 어떤 환난이 와도 주님을 따라가는 게 세상을 이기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14장 16절, 14장 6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네, 우리 목사님 말씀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광고 보겠습니다. 우리 얼마만이에요, 그렇죠? 설이라고 자꾸 추석 명절을 제가 이렇게 실수할 때마다 아주 우리 승호 형제가 지적을 잘해줍니다. 예. 예. 추석 명절을 한 약 연휴가 길었죠. 2일날 우리가 모이고 지난 13일부터 문을 열고 어제도 식사하고 오늘도 식사를 했는데 아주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열흘 만에 수요예배를 이렇게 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잘 지내셨는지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도 은혜 받으셨습니까? 네. 자, 오늘 처음은 아니지만 우리 황소구 집사님, 우리 자립생활지원센터 교장으로 섬기시다가 이렇게 은퇴하시고 <laughs> 젊은 나이지만 <laughs> 내려놓으시고 오랜만에 어제 통화도 하고 오랜만에 오늘 수요 모임에 오셨습니다. 우리 황소구 집사님 환영의 박수. 네, 감사합니다.
여주에 있는 우리 작은 교회, 우리 직전 이사장 교회 또 오랫동안 잘 섬기고 계시고요. 작은 교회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혼자 쓸쓸하게 1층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죠. 방송으로. 네, 그렇죠. 교회를 가서 1층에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고 본당은 2층에 있기 때문에 아주 꾸준하게 신앙생활 하시고 주일을 성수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우리 집사님이시고요. 황석우 집사님 아시는 분들은 반갑게 있다 축도 후에 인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영애 우리 성도님 지금 위암으로 그렇죠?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좀 식사 전에 우리 김마초 목사님하고 같이 기도해 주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말씀으로 섬겨주시고 또 식사를 섬겨주신 우리 한우리교회 김마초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감사의 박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여종을 축복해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따라가는 길 낙심하지 아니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위암으로 인해서 하나님 수술을 하신다고 하오니 의사에게만 두지 마시고 성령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루만져 주셔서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괴로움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 살아가는 귀한 딸 되게 도와주시고 지금까지 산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앞으로 사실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사오니 주님, 이 모든 것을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편안한 마음 주셔서 건강해서 주의 사명 잘 감당하는 귀한 믿음의 딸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하심이 오늘도 사랑하는 형제 자매를 위해서 식사로 제공하는 여종들과 또 우리 여주미랄 강 목사님과 그 사역과 그리고 이곳에 오는 모든 사랑하는 사랑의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